믿음이란 뭘까요? 믿음이란 예수님이 나 대신 십자가를 져주셨음을 믿는 거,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말할 수 있는데 정말 믿음의 기본은요, 예수님이 나 대신 십자가를 져주셨다는 거, 이거 믿는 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내 죄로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내 죄로 내가 채찍에 맞아야 돼요. 내가 내 죄로 내가 창에 찔려야 돼요. 근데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대신해서 고난당하신 거예요. 이건 믿음으로 내 모든 죄가 다 없어졌다고, 내 모든 죄는 다 용서받았다고 믿는 거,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할지라도 나같이 흉악한 죄인은 그래도 내가 뭔가 해야 되지 않을까? 나도 조금 좀 고난을 당해야지. 나도 좀 고통을 당해야지. 그래서 천주교에서는요, 수도원에 들어가서 금욕생활해요. 그리고 어떤 이들은요, 토굴 속에 들어가서 금식해요. 금식과 고행. 그래서 나도 나도 어느 정도는 나도 어느 정도는 좀 고통을 당해야지. 예수님이 이렇게 고통을 당하셨지만 내 죄 때문이니까 나도 조금이라도 그 예수님의 고난에 좀 동참을 좀 해야 구원받는 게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 이것은요, 결국 뭐냐 하면 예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부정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완벽하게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완벽하게 나와 여러분, 우리를 구원의 사역을 이루어 주셨어요.
그래도 뭐 내가 조금이라도 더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요? 아니에요. 우리는 고난, 내가 조금이라도 고난에 동참하고 십자가에 내가 못 박히고 내가 채찍에 맞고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오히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된다. 십 분 동안이라도, 아니면 채찍을 그래도 한 열 대는, 아, 열 대가 힘들면 다섯 대, 다섯 대도 힘들면 한 대쯤은 채찍에 맞아야 그래야 되지 않을까? 아니에요. 그건 다 믿음이 없는 자들이 하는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완벽하게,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그 자체심으로 완벽하게 구원을 이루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본문에 마귀와 싸우러 가시면서 사십 일을 금식하셨어요. 마귀와 싸우러 가시면서 사십 일을 금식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나와 여러분, 우리가 마귀와 큰 싸움을 두고 있을 때 너희들도 금식해라 라고 가르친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미 저 마귀를 다 물리쳤으므로 우리가 금식해서 영적인 능력을 더 높일 필요가 없어요. 단지 딱 하나, 예수의 이름만 붙들면 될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 예수님께서는 악한 마귀 사탄을 다 물리치셨어요. 그러므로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악한 마귀 사탄아 떠나라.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 기도하는 거예요. 나는 죄인이고 나는 능력이 없지만은 예수님께서 악한 마귀야 너를 물리쳤다. 그러면 나도 예수의 이름으로 너로 하여금 떠나라 명령한다. 마귀야 떠나라. 할렐루야. 이게 바로 예수 이름을 믿고 예수 이름을 의지하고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는 명령기도의 능력이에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누구의 능력? 예수 이름의 능력. 할렐루야. 예. 아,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마귀의 시험 어떤 거 이기셨죠?
첫 번째 마귀의 시험이 뭐였죠? 이 돌들을 명해서 떡을 만들어 먹어라. 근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말씀으로 산다는 거예요. 마귀가 꼼짝 못하고 그냥 항복합니다. 두 번째 시험이 뭐죠? 성전 꼭대기에 들어가서 뛰어내려라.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면 천사가 와서 너를 받들어서 다치지 않게 할 거 아니냐. 그러니까 능력을 보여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내가 하나님인데 왜 하나님을 시험하느냐? 하나님이시잖아요, 예수님이. 그걸 갖다가 마귀한테 그걸 보여줄 필요가 있어. 거기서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그랬더니 마귀가 이번에는 지극히 높은 산에 올라가서 온 천하 만국을 보여주면서 나한테 한 번만 경배하면, 한 번만 절하면 내가 온 세상 천지 만물을 너에게 주겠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오직 주 여호와 하나님께만 경배를 드려라. 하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 하나님께만 경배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온 천하 만물의 주인이신데 네가 천하 만물을 나한테 주냐? 마귀를 야단친 거예요. 마귀가 도망쳤습니다. 결국 여러분, 예수님께서 돌을 명하여 떡을 만들어 먹으라는 이 말씀, 우리의 모든 영육간의 모든 것을 다 예수의 이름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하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험, 권능, 능력을 보이라는 거. 예수님만 믿으면 예수의 능력으로 우리 악한 마귀 사탄을 물리칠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 그리고 주 너의 하나님만 찬양하라. 하나님께만 경배하면 온 세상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나와 여러분 우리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 아멘. 예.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드렸던 퀴즈 정답이 뭐예요?
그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런 행사를 한 그 청년, 천국 가요, 지옥 가요? 지옥 가요. 뭐 때문에? 예수님의 능력을 믿지 않은 거예요. 의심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나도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히니까 나는 구원받지 않을까? 아니에요. 이건 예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의심하고 믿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 얘기 아세요? 천국에는요, 천국에는 이렇게 지옥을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어, 경치를 볼 수 있는 난간이 있대. 해낸 얘기겠지. 그래서 천국에 가서 그 난간에 서가지고 이렇게 내려다보면 저 밑에 지옥이 보인대. 근데 그 지옥에 엄청나게 사람들이 고난과 고통, 고통 속에 신음소리가 막 나오는데 유난히 크게 크게 울리는 신음소리, 외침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억울해요! 억울하다고 소리치는 소리가 그렇게 많이 들린대. 내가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도 박혔는데 내가 왜 지옥 떨어져요? 억울해요! 억울하다 그랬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나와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대신 지시고 대신 고난당하시고 대신 채찍에 맞으시고 대신 못 박히시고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우린 예수의 이름만 믿으면 구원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 더 크게 아멘. 할렐루야. 이 믿음이 없는 자들이 뭔가를 해야 되는 것처럼, 그래서 굴 속에 들어가서 고행하고 금식하고 또 수도원에 들어가서 금욕생활하고 그러면 그러면 자기는 구원받을 줄로 엄청나게 착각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대신 나와 여러분 우리를 대신하여 다 이루셨다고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그렇게 선언하셨어요. 나와 여러분 우리의 모든 구원, 모든 축복, 모든 고난 예수님께서 대신 다 지시고 대신 다 이루셨다는 거, 이거 믿으시기를, 믿으시기를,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